프랑스, 원래 제가 좋아하는 프랑스로 하겠습니다. 이게 무슨 훅샷이야. 이 사람들이 살짝 저 페이크를 주면 잘 들어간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. 아, 뭐하니. 리바운드 바로 따라갔고요. 오. 어, 아, alley-oop 올렸는데? 하하하. Kiss the rim이라는 단어가. 어? 잘 들어가요, 갑자기? 어허. 후반 공격을 먼저 줘도 뭐 나쁘지 않을 거라 판단했어요. 스-, 뒤에서 스틸을 해야 되겠네요. 오, 패스길에 스틸. 삼 점 노려볼게요. 야, 잼 하면서 올라가네. 삼 점 가봅시다. 잘 들어가죠. 지금 패스길에서 스틸을 노렸는데 안 됐어요. 오, 두 골 차이로 쫓아옵니다.
슈퍼, 야, 이거 들어갔다. 슈퍼 덩크 가야죠. 이럴 때는 all the way. 아, 인터셉 나왔는데. 아, 요즘 슈퍼슬램보다 훅스나 스트리트 훅가 더 재밌어서 큰일이에요. 아, 슈퍼슬램은 대결용으로 하고 컴퓨터랑 하는 거는 약간 스트리트 훅 쪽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도 들고. 오! 생각이 많아집니다. 약간, 약간 좀 더 스피디한 것 같아요. 슈퍼슬램 아무래도 좀 정적이고, 근데 이 스트리트 후프는 스피드감이 있고 좀 보는 맛이 있거든요. 근데, 근데 그 슈퍼슬램은 너무 고인물. 어, 뭐야? 얘는 뭐하냐? 황당하네요. 빅. 시간 끌다가 삼 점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영 점 이 초. 아, 마지막에 공을 잡고 있던 사람이 후반전 공격권을 갖기 때문에 그걸 계산을 한 건데 영 점 이 초가 남아서 독일의 성공으로 후반이 시작됩니다. 아, 아깝네요. 스틸하면 되죠 라고 생각했지만 스틸이 쉽지 않더라고요. 한번 용감하게 삼 점 한번 쏴볼까요? 들어가죠. 아, 얘가 수비가 뒤에 붙었네. 너무 높아요, 독일도. 이 점이든 삼 점이든 슈퍼슛 게이지는 네 골을 넣어야지 꽉 찹니다. 이제 이에서는 삼 점을 넣으면 이제 칸이 더 많이 채워지고 했었는데 무조건 네, 네 구, 네 볼을 성공해야지. 여기 잡히겠다.
수비 좋았고요. 시간 끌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락실에서 이러면 이제 체어샷 맞는 거죠. 아, 시간 또 남아. 아, 후반이었나요? 아, 아, 오, 미국이에요, 미국. 미국 높이 최고입니다. 점프를 따기 쉽지 않아요, 미국은. 덩크 채공 시간 보여주면 깜짝 놀랄 겁니다. 삼 점 들어가야죠. 지고 있을 때는 확실히 삼 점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. 덩크 보세요. 업셋. 역전했다는 뜻이겠죠. 한 번 더 삼 점 해볼게요. 살짝 반 페이크요. 약간 그 느낌이 잘 들어가는 것 같죠. 살짝 페이크를 하고. 아, 알았는데. 이 점이요. 아, 오랜만에 한번 끝판 깨고 싶네요. 오히려 괜찮죠? 파이브. 타이완보다 저는 약간 프랑스 스타일이었어요. 물론 중국도 삼 점이 좀 괜찮은데, 아, 뭐 알잖아요. 중국, 중국이 중국이죠. 어? 리바운드 손이 닿았으면 미국 볼, 안 닿았으면 우리 볼이에요. 손 닿았네요. 아, 시간 보고 쏜 건데. 이거 인, 인터셉 가능한 길입니다. 뒤쪽 그 패스하는 찰나에 스틸을 누르면, 와, 저 덩크 높이 덜덜이죠, 진짜. 어! 어, 인, 인터페어가 없어요, 이 농구는.
약간 달려드는 팀은, 달려든다는 표현이 스틸하려고 우리 공격수한테 전진하는 팀은 저렇게 뒤쪽이 비어요. 그래서 공격이 훨씬 수월합니다. 근데 뒤에서 기다리는 팀, 블럭을 하려고 기다리는 팀은 이제 덩크하고 슛 패스하고 덩크하고 약간, 약간 두 번 공격이 필요하죠. 뭐냐면요. 그러니까 약간 이런 공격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에요. 덩크 캔슬, 덩크 슛패. 이겼죠. 삼 점을 노리진 않, 어, 아, 날아다녀, 얘는. 아까 그 롱 삼 점은 진짜 약간 충격이었어. 아, 재밌어요. 한, 한국을 언제 만날까요? 이거 한번 이겨보자. 아, 이 빌드 좋죠. 아, 예, 그러니까 저렇게 강제로 스틸을 하면 야유가 쏟아집니다. 이거 들어가요, 백 퍼센트. 지고 있을 때 삼 점 쏘면 얘네들도 다 들어갑니다. 무난한 빌드죠. 스틸. 약간 슈퍼슛 투부터는 이제 두 번을, 슛을 두 번 누르면 슈퍼슛도 이제 블, 블락을 무조건 할 수 있는 게 있는데, 원에서는 그런 거 없죠. 얘네가 삼 점을 쏜다면, 어, 시간을 끈 다음에 끝내겠고요. 만약 이 점 덩크슛을 하면, 어이구, 화려해요, 화려해. 이 점 덩크슛을 하면 뭐, 뭐, 예, 잘했다 하겠습니다. 예. 어쨌든 저희 공격으로, 아, 또 다 한 것 같아, 손에. 아, 쟤, 또 쟤네 공격이죠. 아, 진짜 공을 갖고 있다 끝내야 되나.
어! 아, 저도 삼 점으로 응수할게요. 어, 뭐야. 야, 이거 또 들어가면 안 되지. 아, 깜짝 놀랐습니다. 이 연속 삼 점 쏘. 야유에 아랑곳하지 않습니다. 스틸하기는 좀 거리가 짧은데요. 얘네 또 삼 점 쏘나? 얘네 멘탈 나갔죠? alley-oop이었고요, 지금. 삼 점 쏠 것 같아요. 어! 아, 패스기를, 패스, 패스기를 딱 기다리고 있었어요. 얘네 무서운 팀이죠. 아, 이겼습니다. 어, 스틸을 노리네. 아, 아, 목마르다. 물 마시고 올게요. 아, 일본 질 수 없죠, 일본이. 아, 뭐죠? 튕겼네요. 아, 이, 기, 이, 제 도망간 거 아니고요. 이, 뭐, 버-, 스타트 버튼을 누르는데 튕겨버렸습니다. 일단 여기까지요.